죄를 지었을 때 드리는 제사법이 계속됩니다. 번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방법들입니다. 제사에 대한 안내가 끝나고 제사장을 위임합니다. 위임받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 드리는 과정을 제사법에 따라 그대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십니다. 실전인 셈이죠. 레위기 내용 그대로 드려지는 첫 번째 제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슴 떨리는 심경이었을까. 그런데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정하지 않은 다른 불을 마음대로 가져와서 분향합니다. 그러자 불이 그들을 삼키고 맙니다. 법대로 하지 않은 것입니다. 거룩에 관한 한 하나님은 한치도 양보가 없으십니다. 1년에 하루를 정해 7월 10일을 속죄일로 정합니다. 이때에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간구합니다. 피에 대한 규정도 말씀하십니다. 피는 곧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니 먹지 말라십니다. 오로지 제단에 뿌려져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의 실생활을 챙기시고 돌보십니다. 물론 이것 역시도 성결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거룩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더구나 당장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입고 먹고 살아야 합니다. 실제적인 생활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곳에서 거룩을 지키는 일은 필연적인 것입니다. 먼저 먹거리 문제를 다루십니다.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로도 지켜야 할 정결법인 것입니다. 식품에 대한 위생 준칙입니다. 이어서 산모의 청결, 피부병과 주거 환경 등 개인 위생도 철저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영적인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소소한 현실 생활의 필요까지 돌보시는 분임을 드러내십니다. 마치 친정 엄마의 심정으로 구구절절 말씀하십니다.